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9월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또 새로운 한 달, 또 새로운 한 주간 동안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으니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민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1장 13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오늘부터는 열왕기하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한 본문보다 열왕기하 전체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열왕기하 앞에서입니다. 열왕기하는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복잡한 책 중에 하나입니다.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되어지죠. 그러면서 남왕국과 북왕국 두 왕들이 교차되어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참으로 많은 이름들이 나오는 것이 열왕기하입니다. 구약에서 어려운 책들이 선지서이죠. 여기서 나오는 선지자들이 언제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그냥 선지서만 보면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선지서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활동한 시기가 다 열왕기하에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와 예언서는 통합해서 읽어야 합니다. 선지서에 나오는 선지자들을 열왕기하의 역사 흐름 속에 넣어서 읽으면 참으로 많은 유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로 북왕국의 여로보암 2세는 강력한 왕으로 과거 이스라엘의 많은 영토를 회복했습니다. 이렇게 찬란한 업적을 이룬 왕을 열왕기하에서는 7절로 기록을 끝내버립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2세 때 3명의 선지자가 활동하는데 요나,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입니다. 이들이 기록한 선지서를 보면 여로보암 2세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보완이 된다는 거죠. 선지서를 열왕기 속에 넣어서 함께 보면 더 많은 시대 배경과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서로 보완 역할을 합니다. 또 열왕기와 역대기의 관계도 어렵게 만듭니다. 열왕기 다음에 나오는 책이 역대기입니다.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기록하는 것 같으면서도 다른 내용들이 나오기에 혼돈이 됩니다. 그것은 열왕기와 역대기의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가장 중요한 차이점 하나를 말씀드리면 1차 독자가 다르다는 겁니다. 열왕기의 마지막 부분이 포로로 잡혀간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 옥에서 풀려나서 왕으로 대접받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것을 볼 때에 열왕기의 독자는 바벨론 포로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었는지를 말씀하면서 이스라엘 지도자인 왕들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열왕기는 통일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이 왜 분열되었고 남북 이스라엘이 왜 망하게 되어졌는지를 설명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한마디로 우상이 들어오면서 나라가 분열되어지고 또 두 나라가 다 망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역대기는 그 마지막 부분을 보면 포로로 잡혀간 유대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장면입니다. 고레스 원년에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포로 귀환 조서를 발표합니다. 이것을 볼 때에 역대기의 1차 독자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이스라엘이 왜 망하게 되었는지를 말하는 것은 첫 번째 이슈가 아니죠. 이들에게는 포로 귀환 이후에 어떤 왕국을 만들 것인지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필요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역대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국을 새롭게 만들고 다시 나라가 부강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왕기와 역대기 독자의 상황이 다르므로 다른 관점으로 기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관점을 한다면 열왕기와 역대기의 다른 점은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풍성함을 만들어 줍니다. 열왕기하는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혼탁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많은 실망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모습이 나에게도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본다면 옛날 왕들의 이야기가 아닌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인정과 하나님의 인정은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에 인정받지 못함으로 실망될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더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자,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오늘 나의 일에서 하나님의 인정에 초점을 맞춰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열왕기하를 시작하는데 그 열왕기하의 복잡한 산등성이에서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이번 열왕기하 말씀 묵상이 되기를 바랍니다.